오늘은 국내에서 가장 비싼 전국 최고가 짜장면을 리뷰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일전에 저는 한 그릇에 25,000원 스테이크 트러플 짜장면을 판매하는 서울 압구정동에 위치한 중국집 무탄을 리뷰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짜장면이 한 그릇에 25,000원, 이것도 어이가 없을 정도로 비싼 가격이죠. 하지만 이 가격은 최고가 짜장면 축에도 못 낍니다. 이미 예전부터 유명했던 전국 최고가 짜장면은 무려 한 그릇에 33,000원이라는 가격을 자랑하는 서울 웨스틴 조선호텔의 중식당 홍연의 짜장면이었는데요. 그런데 이 33,000원이라는 가격마저도 가볍게 뛰어넘는 전국 최고가 짜장면이 새롭게 경신이 되었습니다. 바로 올해 5월에 오픈한 강남 최상급 럭셔리 컬렉션 호텔 조선팰리스의 중식당 더 그레이트 홍연의 짜장면인데요. 새롭게 경신된 전국 최고가 짜장면의 가격은 한 그릇에 57,000원. 짜장면이 한 그릇에 57,000원. 뭐 호텔 음식이니까 비싼 건 당연한 게 아니냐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참고로 신라호텔 8선의 짜장면이 29,000원이고요. 더 플라자 호텔 도원의 짜장면이 19,000원입니다. 그리고 앞에 말씀드린 대로 그나마 원래 전국 최고가였던 웨스틴 조선호텔 홍연의 짜장면보다 무려 24,000원이 더 비싼 가격으로 전국의 호텔 중에서도 단연 압도적으로 비싼 건 물론, 아무리 호텔이라지만 뭐 다른 음식도 아니고 짜장면인데 비싸도 너무 비싼 가격이죠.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싸고 맛있는 서민 음식이자 누구나 어릴 때부터 흔하게 접해왔기 때문에 여러 추억이 담겨있는 한국인의 소울푸드인 짜장면이 럭셔리 호텔로 가니까 한 그릇에 57,000원이라 과연 그 엄청난 가격만큼이나 맛도 차별성이 있을지 조선팰리스의 더 그레이트 홍연 직접 가서 먹어봤습니다. 더 그레이트 홍연은 호텔 36층에 위치해 있고요. 웬만하면 예약을 하고 가는 게 좋다고 하는데 저는 예약 전화를 드리니까 예약은 마감되었지만 그래도 와서 기다리면 먹을 수도 있다고 하셔서 그냥 가서 기다렸습니다. 그냥 짜장면 먹으러 가는 건데 복도부터 굉장히 웅장하지 않습니까? 평소 뭐 모텔이나 가봤지 호텔은 거의 가본 적이 없어서 뭔가 어색했고요.
안녕하십니까.
역시나 예약을 하지 못해서 대기를 했는데요. 대기 공간도 럭셔리하죠. 뭐 그냥 짜장면 먹으러 온 거지만 그래도 비싼 거 먹으러 온 거니까 조금 건방진 자세로 대기하겠습니다. 예. 예약 손님이 빨리 먹고 나가신 건지 10분도 채 대기하지 않고 들어갈 수 있었고요.
네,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주문은 전국 최고가 짜장면 57,000원의 트러플 소고기 볶음 짜장면 1개와
네, 여기 제일 대표적인 메뉴가 있나요?
네, 대표적인 메뉴는 홍주탕수육이라고 해서 이제 저희가 자체 개발한 메뉴시고요.
네.
돼지고기를 살짝 튀겨낸 후에 레드와인과 홍식초가 가미된 소스에 버무려져서 제공되는 탕수육이고.
또 가장 대표적인 메뉴를 여쭤보니까 자체 개발을 했다는 시그니처 홍주탕수육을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짜장면 먹으러 온 거지만 그래도 이왕 온 거 짜장면만 먹는 건 아쉬워서 가격 65,000원에 홍주탕수육 역시 주문했고요. 그리고 군만두가 25,000원이더라고요. 5피스니까 만두가 한 개에 5,000원이라는 건데 도대체 한 개에 5,000원짜리 군만두는 무슨 맛일지 궁금해서 군만두까지 주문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주문한 메뉴는 탕수육, 군만두, 짜장면인데요. 딱 동네 중국집 실속 A세트죠. 저희 동네 중국집 실속 A세트는 17,000원이거든요. 오늘 더 그레이트 홍연은 총 147,000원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런데 원래 해주시는 건지 아니면 제가 안 하고 있으니까 해주신 건지 몰라도 제 무릎에 직접 냅킨을 깔아주시더라고요. 약간 심쿵했는데 저는 냅킨을 이렇게 무릎에 깔아야 한다는 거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기본 반찬으로는 연근, 궁채나물, 목이버섯이 나오는데요. 네, 단무지가 없죠. 말씀드리니까 추가로 자차이까지 주시지만 단무지는 없다고 하셨습니다. 가장 먼저 추천해주신 메뉴인 홍주탕수육이 나왔는데요. 홍주탕수육은 얇은 삼겹살을 튀겨서 레드와인과 홍식초가 가미된 양념을 발라 나오는 탕수육이라고 하는데요. 더 그레이트 홍연의 시그니처 메뉴인 홍주탕수육의 맛은 호텔 음식의 높은 가격은 단순히 맛뿐만이 아니라 럭셔리한 시설과 분위기, 그리고 그 격에 맞는 서비스 외에도 여러 부분이 포함된다는 걸 저 역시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하고 처음으로 호텔 음식을 리뷰해드리는 건데요. 강남 최상급 럭셔리 호텔 중식당에 와서 개인적으로 느낀 그대로 솔직하게 리뷰하려니까 솔직히 조금 쫄려서 미리 밑밥을 깔고 싶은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사람 입맛은 어떠한 기준도 정답도 없으며 그렇기 때문에 맛을 잘 안다, 맛을 잘 모른다, 입맛이 싸구려다, 입맛이 고급이다 이런 말들 자체가 전부 헛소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런 말들이 헛소리가 아니며 맞다고 생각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오늘 영상은 맛을 잘 모르는 싸구려 입맛의 일반인이 하는 호텔 음식 리뷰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비주얼부터 생전 처음 보는 비주얼로 제가 알고 있는 탕수육과 너무 달라서 당황스러웠는데요. 맛은 더 당황스러웠습니다. 탕수육인데 고기가 거의 없는 느낌이에요. 보시다시피 고기가 있긴 있는 것 같지만 거의 의미 없는 수준으로 얇죠. 실제로 맛도 그냥 고기 없는 튀김옷만 먹는 느낌이었습니다. 양념은 단맛이 강했으며 탕수육 소스라기보다 거의 조청이나 꿀 수준으로 찐득거렸는데요. 어느 정도냐면 하도 찐득거려서 먹을 때 치아에 심하게 달라붙고 끼는 건 물론 몇 분 지나니까 이렇게 거의 유과 수준으로 딱딱하게 굳을 정도로 찐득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저는 많이 불호했는데요. 그런데 이 탕수육보다 더 당황스러웠던 것은 왜 있는 줄은 모르겠지만 옆에 같이 나온 이 동그란 겁니다.
옆에 보이시는 방울토마토는 리찌물에 절인 토마토라서 리찌 맛이 나는데 드실 때 조금 뜨거우실 수 있으니까 천천히 식혀서 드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리치에 절인 방울토마토라고 하시는데 이거 맛없는 걸 넘어서 개인적으로 상당히 역한 맛이었습니다. 도무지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서 뭐라고 맛을 설명하기도 힘든데요. 토마토라고 하는데 토마토 맛은 안 나고 그닥 달지도 않고 새콤하지도 않고 뭐 약간 감기약 맛도 나는 것 같고 그냥 말 그대로 아주 이상한 맛이었습니다. 만약 이게 상당히 고급지고 맛있는 맛인데 제가 싸구려 입맛이라 모르는 거라고 한다면 저는 앞으로도 영원히 모르고 싶습니다. 다음으로 군만두가 나왔는데요. 군만두는 안에 육즙이 차 있었으며 맛이 굉장히 중국스러운 맛으로 확실히 일반적인 동네 중국집 군만두하고는 비교도 안 되게 퀄리티가 좋았는데요. 그런데 서비스가 아니면 거의 따로 주문하지도 않는 동네 중국집 군만두를 애초에 호텔 음식과 비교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죠. 그냥 맛과 가격만을 생각해본다면 육즙이 있는 만두라지만 그렇다고 그 육즙이 놀랄 수준으로 많은 건 아니었고 두 개째 먹는데 바로 느끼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앞에 홍주 탕수육보다는 먹을만 했지만 가격 대비 맛있다는 생각이 들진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전국 최고가 짜장면 트러플 소고기 볶음 짜장면이 나왔는데요. 세계 3대 진미 트러플이 들어가 있으며 2 플러스 한우가 들어간 짜장면으로 일전에 리뷰해드렸던 압구정 무탄의 스테이크 트러플 짜장면과 굉장히 유사한 짜장면인데요. 당시에 먹어본 압구정 무탄의 스테이크 트러플 짜장면은 예상과는 달리 일반적인 짜장면보다 훨씬 더 맛있었으며 소스에 신선한 야채들부터 푸짐한 양의 스테이크까지 가격이 25,000원까지인지는 모르겠지만 확실히 비쌀만 하다고는 느꼈습니다. 그런데 오늘 더 그레이트 홍연의 트러플 소고기 볶음 짜장면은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느낀 그대로 솔직히 말하려니까 뭔가 쫄리는데요. 그래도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짜장면을 아주 심하게 맛있게 먹었다 하더라도 57,000원은 비싸다고 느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 개인적으로는 동네 중국집보다 별로였습니다. 2 플러스 한우는 정확히 5덩어리가 들어있었고 야채라고는 양파 말고는 보이지가 않았는데요. 또 강하게 났던 트러플 향은 잘 어울리면서 맛있게 느껴졌던 압구정 무탄과는 다르게 맛이 별로라 그런지 이상하게 트러플 향이 느끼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굳이 장점을 꼽으라면 들어있는 이 2 플러스 한우인데 이 한우만큼은 확실히 맛있었습니다. 그런데 짜장면 먹으면서 고작 안에 들어있는 한우를 맛있게 먹을 거였으면 애초에 57,000원 내고 한우를 사먹는 게 맞지 않을까요? 똑같이 트러플에 한우가 들어간 짜장면인 무탄은 맛있어가지고 소스까지 싹싹 긁어 먹었었는데 오늘은 더 비싼 거라 아까운 마음이 더 강하게 드는데도 불구하고 그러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먹기는 싫지만 그래도 딱 하나밖에 안 먹어봐서 혹시나 맛을 확실히 느끼지 못했을 수도 있으니까 리치의 절인 토마토 이거를 하나 더 먹어보고 끝냈는데요. 네, 역시나 저는 먹기 힘든 맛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결론은 오늘 더 그레이트 홍연은 거의 항상 예약이 꽉 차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 많은 분들은 저와 다르게 정말 이곳의 맛을 특별하게 느끼는 것인지 아니면 맛보다 오직 럭셔리 호텔 중식당이라는 점이 중요한 것인지 궁금한데요. 강남 최상급 럭셔리 호텔의 고급진 분위기와 시설 그리고 그 격에 맞는 서비스를 생각한다면 애초에 일반 중국집과 호텔 중식당을 비교하는 자체가 말이 안 된다는 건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짜장면 한 그릇에 57,000원, 일반 짜장면 무려 10여 개 가격, 이 정도 가격이면 호텔이라는 요소를 제외하고도 가장 중요한 맛도 확실히 더 뛰어나야 하는 게 맞지 않나, 저는 그렇게 느꼈습니다. 제가 최근에 허리를 다쳐서 입원을 했었거든요. 갑자기 이런 쓸데없는 소리를 하는 이유는 이날은 아파서 도저히 마지막 발박수를 못하겠더라고요. 혹시나 초심을 잃어서 안 한다고 생각하실까봐 말씀드렸습니다.